안녕하십니까. 독신 임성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편지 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세부적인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과거에는 저희 편지를 정말 많이 썼죠. 저도 어릴 때 편지를 상당히 많이 썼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군대에 갔을 때에도 다른 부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친구들 등등과 편지를 정말 많이 썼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대부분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쓰고 있고, 따라서 더 빠르게 소식을 전하거나 등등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편지를 쓰는 분들은 거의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메일을 쓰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 또한 종이에 손으로 쓰는 편지는 아니어서 예전에 그 문화 감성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그렇다면 편지의 개념부터 차근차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편지는 상대편에게 전하고 싶은 안부라든가 소식이라든가 용무 따위를 적어서 보내는 글이라고 정의를 내리는데, 목적이 있는 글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방금 설명해 드렸던 안부랄지 소식이랄지 용무랄지 이런 것들이 결국엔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적이 없으면 쓰지 않는 글, 이러면은 너무 목적지향적인 것 같고 각박한 느낌이 되긴 합니다만은 사실 저런 것들이 다 목적이기 때문에 목적이 있는 글이라고도 칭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편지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안부를 전하기 위한 편지도 있고, 또는 감사함을 전하기 위한 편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인가를 축하하거나 아니면 사랑하는 마음을 담은 뭐 고백이랄지 아니면 뭐 프로포즈랄지 이런 것들을 담은 편지들도 있겠죠. 그리고 위문편지 역시 제 어릴 때 국군의 날 즈음이 되게 되면 학교에서 단체로 특정한 부대의 편지를 썼던 기억들이 있는데, 즉 국군 장병들께 나라를 지켜주시느라 감사하다, 또 고생 많이 하신다, 뭐 이런 내용을 담는 편지였죠. 네, 위문편지라고 하고요. 그리고 희망편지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목 그대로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기 위한 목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겠는데, 예를 들어서 재소자분들에게 특히 가족이 없는, 그래서 면회를 오지 않는 그런 분들에게 뭐 자원봉사를 하시는 분들이 연결을 지어서 편지를 써드리는, 즉 그분들에게 건강히 열심히 잘 지내시다가 나중에 출원하시게 되면 사회에서 훌륭한 일을 해냈으면 좋겠다 뭐 등등 그런 내용을 담은 편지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일종의 희망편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이 다양한 종류의 편지가 있는데 편지의 효과는 무엇일지, 첫 번째, 방금 이야기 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지금 스마트폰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전화 통화를 하거나 아니면 각종 에스엔에스들로 아주 빠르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런 과정들이 사실 사람들로 하여금 소통을 더 잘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한 면들도 있죠. 정보의 과잉. 그러다 보니 특히 여러 사람이 함께 있는 방 같은 곳에서는 누가 올리는 글에 대해서 그닥 신경을 쓰지 않고 그냥 넘겨버리는 경우들도 많지 않습니까? 따라서 오히려 이런 발전들이 사람들 사이의 소통을 더 강화시키는 게 아니라 약화시키고 있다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반면 편지, 특히 손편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더더욱 귀하기 때문에 만약에 누가 손편지를 써서 나에게 보내왔다 라고 한다면 그 정성에 감동해서 한자 한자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읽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감동을 느끼는 것은 물론이고 이 사람이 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구나 라는 것들도 쉽게 파악이 되면서 소통을 더 강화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효과가 있는 편지는 어떻게 쓰면 될지 형식에 대한 측면인데, 물론 형식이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저 내가 쓰고 싶은 이야기를 자유롭게 쓰면 될 수 있는데, 그래도 편지 글쓰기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형식을 알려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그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우선 편지는 받는 사람이 있죠. 그래서 가장 먼저 받는 사람, 즉 누구누구에게, 뭐 누구누구 앞, 누구누구 귀하, 누구누구 전상서와 같은 표현으로 그들을 칭하는 걸로 시작이 됩니다. 이어서 첫인사를 하게 되는데, 첫인사는 보통 날씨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 밖의 인사도 괜찮습니다만 가장 무난하고 가장 소통하기가 쉬운 그런 소재가 날씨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날씨가 많이 추워졌구나, 혹시 감기엔 걸리지 않았니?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와 같은 식으로 인사를 건네는 거죠. 이어서 하고 싶은 말을 씁니다. 내가 편지를 쓴 이유는 등등과 같이 시작을 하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실제 왜 쓰게 되었는가, 그 목적을 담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다 끝났으면 끝인사를 하게 됩니다. 끝인사 역시 날씨 등등으로 하는 경우들이 꽤 있는데, 그럼 이만 줄인다, 부디 건강하게 지내기를 바란다 와 같은 형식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쓴 날짜, 그 다음에 보내는 사람 이름을 쓰죠. 뭐 혹은 뭐 너의 친구가, 뭐 큰아들이 등등과 같이 보내는 사람이 누군지에 대해서 밝히고, 그런 다음에 내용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그랬을 때 혹시라도 빠진 이야기가 있으면 그 이야기는 추신, 영어로 피에스라고 따로 또 칸을 만들어서 네, 거기에다가 내용들을 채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드디어 편지가 완성이 되죠. 그러면 이제 이어서는 봉투를 쓰게 되죠. 네, 편지 봉투에다가 받는 사람, 보내는 사람, 주소, 우편번호까지 적어서 편지를 넣고 밀봉을 한 뒤에 우체국에 가서 보내면 된다 라는 과정입니다. 자, 그 다음 편지 쓰는 방법이 또 하나 나와 있는데 이 내용은 하나의 예시가 되겠습니다. 제가 검색을 하다가 우연히 발견을 했는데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네, 인용을 해왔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가나다마바에서 인용을 해온 내용인데 어떤 방식이냐면 객관적인 상관물을 활용한 형상화 기술이라고 제목이 되어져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말처럼 느껴질 수가 있겠는데 쉽게 이야기를 드리면 어떤 대상을 먼저 보고 그런 다음에 그로부터 어떤 사람을 떠올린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 내용을 적어서 편지로 보낸다 라는 형식이 되겠습니다. 자, 활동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먼저 왼쪽 위에 칸에다가는 그 대상을 그림으로 그리는 거예요. 그 대상은 볼펜일 수도 있고 전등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식물, 동물일 수도 있고 또는 그 밖에 다양한 사물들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일단 떠올린 것을 그림으로 그려보고 그런 다음에 이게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을 볼 때 어떤 생각이 드는지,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지, 그 다음 나아가서 이것과 비슷하게 느껴지는 사람이 누구인지 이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내용들을 다 종합하여 그 사람에게 편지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내가 지우개를 보면서 당신을 떠올렸습니다. 항상 나의 실수들을 보이지 않게 잘 지워주고 채워주는 당신이 있어서 늘 감사한 마음입니다. 와 같이 글을 쓰는 거죠. 단계를 구분을 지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 대상을 떠올리고 그런 다음에 대상으로부터 내용들을 추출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그것들을 다 모아서 편지로 완성을 시킨다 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다양한 방식이 있을 텐데 중요한 것은 역시 누군가를 떠올리고 그 사람에게 편지를 쓰는 겁니다. 만약에 편지의 양이 많아서 부담이다 라는 분들이 계시다면 엽서, 그것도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짧은 쪽지를 보내는 것도 관계가 없습니다. 어쨌든 이것들은 다 분량의 차이만 있을 뿐 목적을 갖고 있는 글, 받는 사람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기 때문에 쓴 글이라고 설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전화기가 있어서 소통을 훨씬 더 빠르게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시대이긴 합니다만, 다시 누군가에게 편지를 쓸 수 있는 네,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보면서 이번 시간의 내용을 가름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감사합니다.